정부의 10·15 부동산 대책이 시행 이후 서울 주택시장이 급등 흐름을 멈추고 빠르게 숨고르기에 들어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규제 지역에서는 집값이 급락 대신 매수 매도 심리가 동시에 얼어붙는 모습이 포착됐으며 거래 감소와 매물 회수가 맞물리며 시장이 단기간에 정체 국면으로 접어든 것으로 풀이됩니다. 31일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10월 넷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일제히 하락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번 통계 발표에는 정부의 10.15 대책 영향이 첫 반영됐는데요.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0.50% 상승해서 0.23%로 오름폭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일부 재건축 추진단지 중심으로 상승세가 이어졌지만 거래 감소와 관망세 확산으로 상승폭이 둔화된 모습입니다. 서울 아파트값 상승세가 동시에 둔화한 가운데 낙폭이 가장 큰 곳은 서초구로 확인됐습니다. 서초구 집값은 전주 0.29%에서 0.16%로 0.13% 하락했습니다. 경기 지역에서는 그간 집값 상승세가 거셌던 과천의 상승폭이 가장 둔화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과천은 전주 0.39%에서 0.02% 하락했습니다. 윤수민 NH부동산 수석위원은 서초는 고가주택 비중이 워낙 높은 지역이라 규제 영향을 가장 먼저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며 광진구는 최근 가격이 급등했던 지역으로 단기간 과열된 만큼 일정 부분 조정이 이뤄지는 게 자연스러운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규제 직전 큰 폭으로 올랐던 지역일수록 조정이나 상승폭 둔화가 크게 나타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며 아직 정책 시행 초기인 만큼 단기 변동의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시장이 안정 국면에 접어들 때까지 시간을 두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번 규제로 남양주와 구리, 안양 만안구 등은 풍선효과 수혜를 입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남양주는 전주 0.10%에서 0.12%로 구리는 0.15%에서 0.18%로 집값이 상승했습니다. 안양 만안구는 0.17%에서 0.2%로 오르며 상승폭이 가장 컸습니다. 전문가들은 서울과 주요 규제 지역의 매수세가 위축된 상황에서 대적으로 규제가 덜한 비규제 지역을 중심으로 수요가 유입되는 모습이라고 분석했습니다. 10·15 대책은 서울 자치구 전역과 경기 12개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묶고 주택담보대출을 주택가격에 따라 차등적으로 제한하는 내용 등을 담은 초강력 규제 대책입니다. 서울 한강 벨트를 중심으로 집값 급등이 지속되자 정부가 과열을 진정시키기 위한 조치로 단행했는데요. 규제 발표 이후 업계에서는 담보안정비율 축소로 인해 실수요자들까지 자금 부담이 커져 규제가 덜한 지역으로 수요가 이동하는 풍선 효과도 나타날 것이란 전망이 나왔었습니다. 실제로 이번 부동산원 집값 발표를 보면 남양주와 구리, 안양 만안구 등에서 오름세를 보였는데요. 시장 급랭 분위기는 매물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부동산 플랫폼 아실에 따르면 이날 기준 서울 아파트 매물은 64,618건으로 대책 발표 직후 72,997건보다 11.5% 줄었습니다. 규제 시행 전에는 막바지 매수세가 이어지며 매물이 쏟아졌지만 시행 이후에는 집주인들이 매물을 거둬들이며 시장이 빠르게 식고 있다는 분석입니다.